얼마 전 북한 김정은 국방위원장의 건강 상태가 큰 이슈가 됐었죠. 30대 젊은 지도자의 갑작스런 잠적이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는데요. 그의 체형과 가족력을 감안해 볼 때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지목됐던 병이 있습니다. 젊은 세대도 결코 안심할 수 없는 돌연사의 주범 심근경색증인데요. 생명과 직결되는 질환인 만큼 그 증상과 대처 방법, 그리고 무엇보다 예방법에 대해 확실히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토크닥터 토닥에서는 순환기내과 조재영 선생님과 함께 심근경색증에 대한 이야기 나눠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김정은 국방위원장 이야기로 말문을 열었는데요. 실제로 당시에 젊은 사람들에게도 정말 이 급성 심근경색증이 발생할 수 있느냐 이런 의문들 참 많았거든요.
네, 저도 그런 질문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심근경색증 젊은 사람들에게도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 심뇌혈관의 가족력, 가족성 고지혈증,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 등의 인자들이 있는 경우 30대라도 충분히 심근경색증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심근경색증은 우리나라 사망 원인 2위, 또 돌연사 1위에 해당하는 질환으로 알고 있는데요. 젊은 사람들에게도 나타난다니까 사실 저도 조금 겁이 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평소에 어떤 분들이 좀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할까요?
심근경색증의 위험 요인으로는 고혈압과 이상지질혈증 또는 고지혈증, 비만, 당뇨병, 동맥경화증과 같은 선행질환이 있고요. 가족력이 있거나 흡연자인 경우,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을 가지고 있거나 운동량이 부족하신 분들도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걱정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심근경색증 역시 여느 병과 마찬가지로 평소 자기관리를 철저히 하고 선행질환 예방에 신경 쓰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우리가 다 잘 아는 건강한 생활 습관 잘 실천하는 게 중요할 텐데요. 그런데 말씀해주신 선행 질환들 중에 이 동맥경화증, 다른 것들에 비해서 조금 생소하거든요. 이건 어떤 건가요?
네, 아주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급성 심근경색증의 주 원인이 바로 동맥경화증입니다. 관상동맥의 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은 이를 둘러싸는 섬유성 막이 생기는데 이 섬유성 막이 갑자기 파열되면 콜레스테롤이 혈관으로 노출되게 돼요. 혈관으로 노출된 이 지방 찌꺼기들의 주변에 혈액이 뭉치게 되면서 혈전, 흔히 이제 피떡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것들이 형성이 되고요. 이 혈전으로 인해 관상동맥이 막히게 되면 심장 근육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중단되어서 심근이 괴사하게 됩니다.
와, 선생님 답변 듣고 보니까요. 제가 정말 알찬 질문 했네요.
네.
네, 자연스럽게 심근경색증이 어떻게 진행되는지까지 설명이 된 것 같은데요. 정리하자면 일명 피떡이라 불리는 혈전 때문에 심장 혈관이 좁아지면서 심근경색증이 유발된다. 이렇게 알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급성 심근경색증은 바로 관상동맥이 혈전에 의해서 갑작스럽게 막히게 되고 이 관상동맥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던 심장 근육이 손상을 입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심근경색이 무서운 이유는 즉각적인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치명적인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인데요. 보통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약 절반 가까이가 오시지도 못하고 돌아가시고 치료를 받으시더라도 사망률이 5에서 10%에 이릅니다. 또한 심장 근육이 심하게 망가지지 않은 경우라도 심근경색이 발생한 지 수시간에서 수일 이내에 심각한 부정맥이 발생하여 돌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알면 알수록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네.
심근경색증 증상이 나타난 이후에 제때에 적절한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슴 통증이 30분 이상 지속되면 지체 없이 119에 도움을 요청하고 관상동맥 중재 시술이 가능한 종합병원 응급실에 빨리 도착하셔야 됩니다. 구급차를 기다리는 동안 가능한 움직이지 마시고 혀 밑에 넣거나 뿌리는 니트로글리세린이 있으면 우선 사용합니다. 효과가 검증되지 않는 약물, 우황청심원과 같은 것들을 사용하지 마셔야 되고요. 체한 걸로 인해 손끝을 따는 행동도 삼가셔야 되겠습니다. 가슴 통증 발생 후에 최대한 빨리 병원에 도착해야만 심장의 괴사를 막을 수 있고요. 90분 이내에 시술을 받아야 심장 근육을 성공적으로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빠른 대처가 중요하다 이걸 강조해 주셨는데요. 증상이 발현하기 전에 미리 그 위험성을 좀 감지할 수는 없을까요?
누구나 알 수 있는 조기 증상이 있어 병의 발병 가능성을 미리 예측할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평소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 갑작스럽게 심근경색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절반 이상입니다. 그래서 평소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심근경색증을 예방하고자 하거나 꾸준히 건강검진을 하더라도 발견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심근경색증은 빠른 진단과 적절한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심근경색이 발생할 경우에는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나요?
심근경색이 발생하게 되면 우선 격심한 가슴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발생하는 가슴 통증은 일찍이 경험하지 못했던 것으로 가슴이 찢어진다고도 말씀하시고 벌어진다고도 말씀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숨이 멎을 것 같은 통증으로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이런 고통이 30분 이상 지속되기 때문에 환자들은 이때 죽음의 공포를 경험하게 되죠. 또한 가슴 통증 외에도 어깨, 목, 턱으로 통증이 퍼져가기도 하고 위약감이나 발한, 구역, 구토, 어지럼증, 불안 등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호흡곤란, 의식상실, 혼동과 같은 증상이 동반됩니다.
사실 가슴 통증에는 다양한 원인들이 있을 텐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찢어지듯 가슴이 벌어지는 듯 혹은 숨이 멎을 것 같은 그런 통증들이 나타난다면 심근경색증이라는 의심하에 병원으로 빨리 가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초기 사망률이 30%에 달하는 급성 심근경색은 환자 절반 이상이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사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각하면 발병 한두 시간 이내에 사망할 수도 있어 갑자기 찾아오는 가슴 통증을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네, 어떤 경우에서든 최대한 빠른 조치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새겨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심근경색증이 어떤 질환인지 또 그 원인과 대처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번에는 퀴즈를 통해서 심근경색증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함께 풀어보시죠. 건강상식 능력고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저는 오늘 이게 위험성이 높은 질환이다 보니까요. 이상하게 오늘따라 더 긴장이 되는데요. 첫 번째 문제 주시죠.
이 문제를 듣고 뜨끔해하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드라마에서 보면 화를 내다가 갑자기 가슴 움켜쥐고 쓰러지는 장면이 있죠?
이런 거 아침 드라마 단골 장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입니다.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은 급성 심근경색증 고위험군일까요? 아닐까요?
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왜 화가 나면 가슴 두근거림이 굉장히 심해지잖아요.
네.
화를 낸다는 것 자체가 우리 몸에 좀 좋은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아서 과감하게 O 선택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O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쉽게 화를 내거나 화를 많이 내는 경우 질환 발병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평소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한데요. 스트레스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부정맥을 유발하기 때문에 동맥경화를 촉진해 심뇌혈관의 위험 요인이 됩니다. 특히 경쟁적이고 성취욕이 강하며 남에게 지기 싫어하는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무난한 성격이 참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뭐 명상이라도 해야 할까 봐요.
하셔야죠. 네.
네, 바로 이어서 다음 문제 주시죠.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미세먼지는 심근경색증의 발생과 관련이 있다, 없다?
미세먼지가 우리 몸에 좋지 않다는 거는 잘 알고 있는데요. 이게 폐질환이면 몰라도 심장질환과는 좀 무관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X 선택하겠습니다.
바꿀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릴까요?
토닥 방송을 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답을 잘 안 바꿉니다. 그래서 그대로 가겠습니다. X.
틀렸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미세먼지는 호흡기 질환뿐만 아니라 뇌졸중과 심장질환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호흡기를 통해 몸 안으로 들어가 기관지와 폐를 거친 후 혈류를 타고 심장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심혈관의 약한 부위에 쌓인 미세먼지 입자들이 심근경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미세먼지보다 분자가 더 작은 초미세먼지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심근경색과 같은 허혈성 심장질환의 사망률이 30에서 80%까지 증가하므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은 외출을 삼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미세먼지가 정말 무서운 거네요. 더욱 조심해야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시죠.
앞서 혈관으로 노출된 콜레스테롤 주변에 혈액에 뭉쳐지면서 혈전 또는 피떡이 형성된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무조건 나쁜 걸까요? 그러면 O 아니면 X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고민하지 않고 X 선택하겠습니다. 착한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다. 뭐 이 정도는 상식 아니겠습니까?
네, 잘 알고 계십니다. 정답은 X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을 건강을 해치는 나쁜 요소로만 생각하는데요. 그러나 콜레스테롤은 건강을 해치는 요소이기 이전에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지방산이기도 합니다. 고밀도 지단백질 또는 HDL 콜레스테롤은 저밀도 지단백질과 동맥경화가 생긴 부위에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간으로 운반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콜레스테롤에 대한 오해 많이들 풀리셨죠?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문제 풀어볼까요?
채식만 하는 사람은 심근경색에 걸릴 확률이 낮다.
이번 문제도 좀 알쏭달쏭한데요. 평소에 시험 문제 내면 학생들이 어려워하죠. 아닌가요? <laughs> 네, 채식하면 보통 건강에 좋다고들 하잖아요. 저는 O 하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김문정 아나운서 같은 선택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정답은 X입니다. 채식만 하는 사람이 오히려 혈전이나 동맥경화증이 발병할 위험이 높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2011년 4월 미 연구팀 발표에 의하면 과거 30년 동안 채식하는 사람들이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유발하는 혈전증과 동맥경화증 발병 위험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채식주의자들은 철분과 아연, 비타민 B12와 같은 일부 중요한 영양소가 부족한 경향에 강하고요. HDL 콜레스테롤은 낮아 심장질환이 발병할 위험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뭐든 골고루 잘 먹어야 한다는 어른들의 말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그렇죠.
오늘 제 퀴즈 실력은 부끄럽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저보다 더 많이 맞히셨을 것 같은데요. 다음 시간에는 꼭 똑순이 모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상식 능력고사였습니다.
계속해서 심근경색증에 대한 이야기 이어갑니다. 심근경색증만큼이나 잘 알려진 심혈관 질환이 바로 협심증이잖아요. 이 둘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협심증은 심장에 퍼져 있는 관상동맥이 좁아져서 심장 근육이 일시적인 빈혈 상태에는 빠지지만 죽지는 않는 상태인 반면 심근경색증은 심장 근육이 죽은 상태라는 근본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협심증의 경우 관상동맥이 완전히 막힌 것은 아니기 때문에 환자가 휴식을 취하면 심장 근육의 산소 부족은 호전되고 가슴 통증은 사라집니다. 또한 이로 인해 심장 근육이 완전히 죽어 기능이 없어지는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심근경색증이 발생하게 되면 일부 심장 근육은 영구적으로 죽게 되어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또한 심장이 효과적으로 펌프 작용하지 못하여 점차 심부전으로 진행되어 드물게는 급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증은 이 심장 근육이 죽어서 그 기능을 상실하게 되기 때문에 예후도 더 좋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심근경색증 환자 진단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네, 심전도 검사, 운동부하 검사, 심장 초음파 검사, 핵 동위원소 검사, 심장혈관 CT, 심근효소 검사와 같은 피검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상동맥 조영술 등의 검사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심근경색증을 확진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검사는 직접 눈으로 혈관을 확인해서 치료를 할 수 있는 관상동맥 조영술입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내린 이후에는 빠른 치료가 이루어지게 될 텐데요. 막힌 혈관을 어떤 방식으로 뚫는지도 궁금합니다.
검사 방법과 마찬가지로 환자의 상태에 따라 치료를 결정하는데요. 대부분의 환자에게 풍선 및 스텐트를 이용한 시술을 시행하여 막힌 혈관을 뚫어줍니다. 스텐트 삽입술은 심혈관 조영술을 통해 막힌 혈관을 찾아낸 후 혈관 안으로 가느다란 풍선을 넣어 좁아진 부분을 풍선으로 넓히고 스텐트라는 철망을 삽입해서 혈관을 유지하게 해주는 시술입니다. 약물은 혈전을 녹이는 혈전 용해제를 주로 사용합니다. 또한 혈관의 정도가 심하거나 광범위한 경우 가슴을 여는 관상동맥 우회술을 실시하기도 합니다. 스텐트 시술 후에는 항혈소판제를 복용하게 되는데 처방에 따라 정확한 용량을 지속적으로 복용하고 마음대로 중단하셔는 절대 안 됩니다. 또한 멍이 생길 수 있으므로 격렬한 운동을 피하고 치과 진료와 내시경, 수술 등 출혈 가능성이 있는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에는 약물 복용 사실을 알리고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야 됩니다.
네, 아무래도 심뇌혈관 질환인 만큼 진단과 시술 이후로도 꾸준한 관리가 절대적으로 중요할 텐데요.
네, 맞습니다.
심근경색증이 발병했던 환자들이나 혹은 심근경색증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분들에게 이것만은 꼭 지켰으면 당부 혹은 강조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담배와 술은 무조건 끊으시거나 최소한으로 줄이셔야 됩니다. 음식은 싱겁게 채소와 생선은 충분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30분 이상 매일 꾸준히 운동하시고 적정 체중과 허리둘레를 유지하도록 하시고요.
스트레스 줄이는 게 쉽진 않지만은 그래도 줄이시도록 꼭 노력하십시오. 또한 정기적으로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 측정해 내 몸의 상태를 제대로 알고 있는 게 중요하고요. 고혈압과 당뇨병 그리고 고지혈증 치료는 마음대로 중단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심근경색증의 응급 증상을 숙지하시고 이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으로 가서 골든타임을 꼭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오늘 질환과 관련해서 토닥 시청자들께 당부 말씀해 주시죠.
네, 전국적으로 병원에 와서 급성 심근경색으로 진단받은 분들 중에서 119를 이용한 경우가 절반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심장질환이 막힌 후 시술을 통해 재개통하는 시간이 빠르면 빠를수록 심장 기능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심장혈관을 시술할 수 있는 병원 응급실로 오는 가장 빠른 방법은 119 앰뷸런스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난생 처음 겪는 심한 가슴 통증이 생겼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119를 통해 시술 가능한 병원 응급실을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누구에게나 급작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심근경색증, 이 철저한 자기관리와 함께 주요 증상과 응급수칙 잘 숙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톡닥터 토닥 마무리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